오, 다 지금.
야, 수비로 조져, 수비로, 수비로 조져, 수비로. 알드리지 드리블 할 때, 알드리지 드리블 할 때 수비로 조져. 그렇지.
오,
좋아, 좋아.
버럭신.
와.
조져. <laughs> 야, 그 와중에 못 넣은 거 실화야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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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브론 좋아. Good D, good D, good D, good D, good D, good D. 좋아. Good D 열렸어.
망했다.
좋았어. 야! 야, 그건 메이드로 해줘야지. 좋아, 좋아, 조져, 조져, 조져.
버럭신.
조져, 조져, 조져. 야, 스페이스 주지 말고.
파리 잡듯이.
야, 스페이스 주지 말고 알드리지 조져. 좋아.
아.
안 돼. 오 씨. 어, 아니야. 아니야.
조작 미스. 조작 미스.
야, 아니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야, 조져, 조져. 좋아, 좋아. 뛰어가, 뛰어가. 뛰어가, 뛰어가. 뛰어가. 야, 릴라드를 오픈으로 두지 말라고.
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됐어, 슛. 사실은 아니야. 사실은 빈스카터.
아, 진짜 예측이 불가하다, 진짜 플레이가.
아, 땀 때문에 미끄러졌어. 조작 미스. 어, 오, 안 돼. 아, 아, 이번 건 멘탈 졌어.
너무 힘들어, 진짜. 사실은 아니야. 뭐 하는 거야?
아, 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
갑자기 급격하게 애들이 맛이 갔어.
아.
내 홈키로 박살.
와우.
내 홈키로 박살.
그냥 누르고 있으면 안 돼? 열려.
아, 아, 너무 땀이 나.
Easy. Reppin' for the set on the 1 or 2. Easy. Quick to flip a check, homie, who are you? Easy. Reppin' for the set on the 1 or 2.